처음부터 하나요, 코어키퍼? 예, 나 혼자 하는 거는 처음이에요. 독쌤이랑 헤어진 거냐고? 아니야, 근데 독쌤이랑 나랑 그 시간 패턴이 안 맞아가지고 코어키퍼 내 거 방송에서 하고 싶은데 그 독쌤 지금 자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말 안 해서 시간대가 안 맞아가지고 독쌤 방종하면 나 방송 키고 내가 방종하면 독쌤 방송 키고 이래가지고. 어려움? 뭔 어려움이야. 캐주얼 너무 쉽다고? 그럼 1번으로 가자. 아, 이거 있네. 이거 데리고 갈까? 그 저번에 독쌤이랑 했던 캐릭터 슬롯 있네. 이거 일단 만들어. 어, 독쌤이 준 거다. 어, 독쌤!
응, 여기 딱 서가지고 우리 딱 마무리 이제 안녕 안녕 하자.
재밌었어요, 독쌤. 좋아.
안녕 안녕 하자. 여기 딱 서서.
독쌤, 오늘 나 그 뭐냐, 폭탄 해체겜도 이렇게 수월하게 될 줄 몰랐는데 너무 재밌었고, 독쌤.
응, 응, 응. 어, 어, 응.
이렇게 하루 만에 펫도 키우고 우리 마을도 키우고 너무 즐거웠어요, 독쌤.
아, 너무 즐거웠어, 나도.
아, 독쌤.
망내 이걸 받아줘. 자, 이 야옹이를 데려가.
뭐야.
데려가서 이 녀석, 이거 나 없이도 꼬아기빨을 할 때마다 나를 떠올려줘.
아, 독쌤.
나를 떠올려줘. 나라고 생각하고 키워. 나를 닮았잖아, 그치?
어.
귀엽잖아. 오케이.
강아지. 독쌤이 준 고양이야. 이거를 고양이 소환해야겠다. 아! <laughs> 아, 독쌤. 독쌤은 지금 자고 있겠지만. 우리 일로 가자, 동구. <clears throat> 그래도 독쌤이 준 건데 독쌤에 관련된 이름을 지어야 되나? 이 고양이한테? 그냥 뭔가 독쌤 닮지 않았어요? 동냥이라고 하라고? 동냥이 괜찮다. 독고라고 하라고? 독고? 동냥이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리안데르? 그게 뭐예요? <clears throat> 독쌤 별명 아니야 그거? 근데 나 그거 자세히 뭔지 몰라. 독쌤 진명이라고? 독쌤 대체 어떤 삶을 살아온 거야? 여기도 파밍을 할 수가 있구만. 이거 다 캐가야지. 어, 여기 독쌤이랑 왔던 데잖아.
어?
와.
내가 여기다가 막 열심히 깔아볼게. 막내
이게 뭐지? 독쌤 이거 봐. 나 뭔가 탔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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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뭘 탔다고? 그거 뭐야? 아, <laughs>
<laughs>
카트다, 카트! 막내 카트 한다!
아, 그리워요, 독쌤. 아, 독쌤의 체크무늬 집이 생각나. 아, 독쌤은 바보처럼 이거를 인벤에 넣을 수도 있는데도 우리 둘은 그걸 차고 집까지 냅다 달려버렸지. 독쌤, 아.
이거 만들어 볼 때 쓸 거고, 우리 집에 가자.
좋아. 이거 타고 갈래, 우리?
어, <laughs> 갈 수 있을까? 가자. 맞지?
독쌤 먼저 가도 돼.
어. 망내 못 온다는 뜻. 망내 올 때 하루 종일 걸린다는 뜻.
망내 열심히 가고 있다는 뜻.
응, 망내 하루 종일 걸린다는 뜻.
오케이, 오케이. 이제 갈 수 있어. 독쌤, 나 차를 손에 얻었어.
어! 뭐야, 난 집에 도착했는데.
와,
왜 이제 말해준 거야?
이거 좌클릭 여러 번 하면 차 아이템 되는 거 알아, 독쌤?
응.
봐봐.
아, 때려서!
<laughs>
아, 그게 되는구나.
우리 이럴 필요가 없었던 거야.
응.
아주 바보처럼 말이야, 우리 둘 다. 아, 독쌤 그리워요. 아, 이거 한번 써볼까? 평탄화 띵띵띵띵띵 닝닝닝닝닝. 아, 그리워라, 독쌤의 사랑. 고양이 딜 잘하네. 아, 동냥아. 내가 알던 사랑과 닮아있구나. 어허, 독쌤보다 딜 잘한다는 말은 no. 지금 평가 기간인데 건축 못해서 위험할 듯이라고? 아, 망했다. 나 이러면은 입사 못해? 근데 나는 독쌤이 자기는 멤버 없어서 외롭다 그래가지고 독쌤의 정말 친한 친구가 되고 싶었는데. 나는 우리 멤버들밖에 안 만나봤어.
음. 아, 근데 나 부럽다. 그렇게 약간 멤버가 있는 거? 너무 부러워요. 우리 맨날 그 부럽다는 얘기해요. 맨날. 부럽다.
독쌤도 명예 아웃첸트 있잖아.
응. 아, 그렇네. 근데 이제 그 뭐지? 계약서로 묶이지 않은 <laughs> 사이잖아.
<laughs>
계약서가 서로 아무 법적인 책임도 없는 사이여가지고, 뭐랄까? 네, 확실하게 도장을 찍고 싶달까?
아. <clears throat>
응, 그런 거 약간 부러워. 내 멤버예요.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우리는.
저는 탈락이라서 이제 독쌤의 친구도 되지 못하는 건가요?